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주식 사이트 선정공격동호회 종목분석연구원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 대우증권 되겠습니다. 우선 종목 분석에 앞서 저희 이체 선정공격동호에 오시면 필명 선정공격의 무료 증권 방송을 매일 청취하실 수 있으시고 무료 종목 상담 진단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선정공격은 현재 5곳의 증권방송을 통해서 유료회원 약 400여 분을 모시고 있으며 그중에 원금 회복자 10분을 배출했고 3월 원금 대비 150%의 수익을 기록한 회원분들도 배출하는 등 많은 회원분들이 높은 수익을 현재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 밖에 팍스넷 3월 베스트 전문가 선정, 슈안의 3월 신규 회원 가입 1위를 달성하면서 회원 재가입률 100%에 가까운 기록을 보유 중인 국가대표급 애널리스트가 있는 종목 분석팀에 오늘 상담 요청이 들어온 대우증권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대우증권 7,580원에서 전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지만 15,000원대 부근에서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음봉 기록하고 5일선 밑으로 하락하는 모습인데, 거래 물량 우선 보시면 거래 물량이 늘어나면서 상승할 하는 모습이 자주 보이고요. 하락장에서도 투매 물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꾸준히 어느 정도의 거래량을 유지하고 있는, 아주 긍정적인 상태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121선에 안착을 한 후에 5일선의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최고점을 형성하는 모습, 21,800원 최고점을 형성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단기적인 조정 국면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탄력적인 주가의 모습을 취하고 있는 것이 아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물량이 다시 한번 매수가 된다면 최고점을 연이어 다시 돌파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한 종목 대우증권 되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 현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한번 보면, 음봉의 추이를 지켜보면서 5일선 이탈 시 전량 매도, 5일선 이탈 시 전량 매도하여 수익을 어느 정도의 고점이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 좋을 듯 싶고요. 짧게 가지고 가고 싶은 분들 저가 근처 2만원 선에서 적절하게 대응해 주시고요. 나는 좀 길게 가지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5일선에서 다시 한번 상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홀딩하시면서 23,000원, 24,000원 그 이상 지켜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길 원하시는 분들 현재 5일선 밑으로 떨어져 있기에 조금 관망하시면서 지금 현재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우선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21선 근처 2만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시점 노려보심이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유동성 장세에서 수익을 내기란 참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체세 선제공격동에 오셔서 함께 종목 조언을 받으시면 좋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체세 선제공격동에 오시는 방법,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이챗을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을 하신 이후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동호회 카테고리 동호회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동호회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요. 동호회 찾기에서 동호회명 선제 공격을 써주시고 찾기 버튼을 누르시면 총 3개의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위치에 있는 선제공격 동호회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본 동호회에 가입하시고 대화방을 클릭하시면 선제공격의 무료 증권 방송을 청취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디 오셔서 선제공격과 함께 높은 수익률 랠리에 동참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